날마다함께하는매일기도.
십자가에서 흘리신 독생자 예수님의 보혈로 씻김받아 거룩한 심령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어제 하루도 평안과 만족을 누리면서 풍성한 영생의 기쁨을 안고 살 수 있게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저희의 지혜가 우둔하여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어리석게 지은 죄가 너무나도 큽니다. 마음이 연약하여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고 결단하지 못하여 지은 허물이 있습니다. 거듭된 실패 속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평안을 잃어버리고 살고 있는 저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해결자이신 주님을 바라보지 않고 문제를 바라보다 원망의 한숨만 가득했습니다. 나를 원망하고 부모를 원망하고 이웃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한순간 달콤한 사단의 유혹에 영혼을 팔아버리는 우매하고 어리석게 살아가는 가룟 유다와 같았던 저희의 잘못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속삭여 주시는 주의 말씀을 통하여 고통 가운데에 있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보는 눈이 열리고 싶습니다. 이 시간 주 앞에 결단하게 하옵소서. 십자가를 지팡이 삼아 좌절을 딛고 일어설 기운을 얻겠습니다. 연약함 속에 하나님만이 나의 힘이시요 돕는 분임을 믿고 의지하겠습니다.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께서 저희들의 빛되심과 구원이심을 확신하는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잘못된 고집과 이기적인 태도로 일관했던 옛 모습이 오늘 하루에도 반복되지 않도록 성령의 갑옷으로 무장하겠습니다. 의로움의 문을 열고 들어가신 예수님을 따라서 의로운 빛으로 복음의 가로등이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은혜로 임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과거를 청산하고 처음 주님을 영접했을 때의 감동과 기쁨을 회복하는 오늘 하루가 되겠다고 결단하는 저희에게 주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